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이 작품은 십팔 세기 독일 문학을 대표하며 젊은 베르테르가 겪는 사랑과 고뇌, 그리고 비극적인 결말을 통해 인간의 심리를 깊이 있게 파헤칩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기본적으로 서간체 소설입니다. 주인공 베르테르가 친구 빌헬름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죠. 덕분에 독자들은 베르테르의 내면 심리를 생생하게 따라가며 그의 감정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베르테르는 발랄한 로테를 만나 첫눈에 반하지만 로테에게는 약혼자가 있었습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앞에서 베르테르는 절망하고 고통받습니다. 괴테는 이 작품을 통해 당시 사회의 억압적인 분위기와 인간의 심리적 갈등을 날카롭게 드러냈습니다. 특히 베르테르의 섬세하고 격정적인 감정 표현은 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죠. 베르테르 효과라는 말도 여기서 유래되었는데요. 유명 인물의 자살 이후 사회 전체에 자살 시도가 증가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그만큼 이 작품이 당시 사회에 미친 영향이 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르테르의 사랑은 왜 비극으로 끝을 맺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작품 속에서 베르테르는 로테와의 사랑을 이루지 못하는 현실에 끊임없이 괴로워합니다. 로테의 약혼자, 사회적 제약, 그리고 베르테르 자신의 내면적인 갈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비극적인 결말을 낳습니다. 베르테르는 결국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절망 속에서 스스로 삶을 마감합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단순히 슬픈 사랑 이야기를 넘어 인간의 본성과 사회의 모순을 깊이 있게 성찰하게 하는 작품입니다. 베르테르의 고뇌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울림을 줍니다. 이 작품을 통해 우리는 사랑의 아름다움과 고통, 그리고 삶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문학 작품으로서의 가치뿐만 아니라 인간 심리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시대를 초월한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작품을 통해 베르테르의 슬픔을 함께 느끼고 인간의 다양한 감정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